안녕하세요. 예, 목차요. 예, 이 강의는 이제 책, 이제 처음으로 이렇게 정리하는 강의이기 때문에 책을 좀 정리를 하죠. 지울 거 지우고 표시할 거 표시하세요. 제1장은 지우세요. 아마 기본 강의 때 한 번 듣고 다시는 안 들을 가능성이 있어요. 근데 시험 나오느냐? 안 나오겠죠? 지우세요. 제2장, 제1절. 거기서 죄형법정주의에서요, 양고로 4번만, 죄형법정의 내용만요. 거기 판례. 대단히 중요해요. 무조건 시험 나와요. 한 문제 내지 두 문제 나와요. 그러니까는 죄형법정주의 내용이 가장 중요해요. 양고로 1, 2, 3번은 지우세요. 안 보셔도 돼요. 다시 제1장의 형법의 기본 개념 지우고요. 제2장의 형법의 기본 원리 중에서 제1절 죄형법정주의의 양고로 1, 2, 3번은 지우세요. 양고로 4번 죄형법정주의 내용만 보세요. 그리고 논술형 대비 케이스 있죠. 이런 거 보지 마세요. 여러분들은 지금 2차 공부하시는 게 아니니까, 그죠? 억울해도 지금은 보지 마세요. 나중에 여러분들 이것도 해드릴 기회가 있어요. 지금은 이제 제가 아침에 2차 기상특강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1차 합격하시면 제가 이거는 이 책으로 계속 강의를 해드려요. 초시 때 일단 여러분들 이거 시험 대비할 수도 해드릴 테니까 그건 나중에 2차 때 하세요. 다음 제2절 지우세요. 그거는 그러면 뭐 영원히 안 봐도 되느냐? 그렇잖아요. 제2절은 좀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시험은 안 나와요. 그러나 이건 이해를 위해서 보셔야 돼요. 제2절 같은 경우에는. 그까지. 오늘은 죄형법정주의의 내용까지만 진도를 나가죠. 그거까지만 진도표 그렇게 돼 있죠? 여기만 나가면 대성공이에요. 대박이에요. 넘어가시죠. 목차 됐고요. 5페이지 가셔갖고, 그러니까 1교시는 좀 주무셔도 돼요. 근데 이제 1교시가 정신 맑은데 2교시, 3교시 가면 이제 흐리멍텅하죠, 그죠? 불행하게도 1교시는 주무셔도 돼요. 제1장은 지우세요. 다 지우고요. 갑니다. 여기서 여러분 그 밑줄 자료 있지 않습니까? 나눠드렸는데, 오늘은 여러분 처음 오셨으니까, 뭐 밑줄 못 그으셨을 테고, 내일 오실 때는 밑줄 그어서 오세요. 이제 속도가 총론은 50페이지, 60페이지씩 이제 저기 이쁘게 나가지만은, 강론 가면은 막 100페이지, 막 140페이지 막 나간단 말이죠. 가능하냐? 가능해요. 그러니까는 여러분들 밑줄 그으시고, 제가 이제 필요한 것만 딱 준비해 오면 충분히 나가요. 그리고 뭐, 그러면 140페이지 나가면 뭐 한 오후 3시까지 해야 되냐? 그러시잖아요. 그러니까는, 아무리 늦어도 1시 전에는 끝날 거예요, 강의가. 제가 1시 이후에 강의해본 기억이 별로 없네요. 1시 이후에는. 되도록이면 12시 40분 전에 시간 맞춰서 끝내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객관식 문제는 오늘, 저기 배부가 안 됐죠. 그거는 내일.
내일 출판사 사정상 내일 배부를 해드리는 거 하고, 작년판으로 일단 배부를 해드리고 새 판으로 교환해드릴게요. 새 판으로. 그렇게 하고 판례 OX는 지금 나눠드렸는데 그것도 지금 새 판이 나올 거예요. 일단은 제가 제본을 나눠드렸죠. 제본 나눠드리고 요걸 좀 더 이렇게 더 이쁘게 해서 새 판으로 다시 저기 책을 출판할 거예요. 출판하면 여러분들에게 다시 배부를 해드릴게요. 새 판으로. 그런 거 걱정하지 마시고, 이번에는 이제 판례를 총론 각론으로 책을 찢어서 짜게서 할 거예요. 이론 OX도 따로 나갈 거고, 아마 뭐 책 제목은 핵심 지문 총정리 이렇게 나갈 것 같아요. 권 박사님하고 같이 하려고요. 권 박사님 싫어하실까요? <laughs> 그래요. 그리고 가죠. 뭐 드리고 싶은 말씀은 좀 진행하다가 좀 졸리다 싶으면 말씀드릴게요. 뭐 드리고 싶은 말씀 많지만 5페이지 가시죠. 밑줄은 여러분 뭐 형법도 그런데 형법은 이제 밑줄 잘 보고 그으면 되지만 밑줄 있지 않습니까? 밑줄 그었으면, 그리고 이제 제가 불러드리는 또 더 필요한 핵심만 있으면 이렇게 요런 표시가 정말 도움이 많이 돼요, 여러분. 이거 잘 활용하세요. 이런 저기 핵심 단어에 다시 딱 표시를 하시라고요. 그런 건 제가 불러드릴 테니까 그렇게 하시고, 다른 민법이나 헌법 공부하실 때도 밑줄 쭉 이렇게 쭉쭉 긋지 마시고, 밑줄은 원래 짧게 자주예요. 짧게 자주 공부할 때. 그리고 고시 공부의 절반은 밑줄이잖아요. 그죠? 고시 공부의 절반이 밑줄이에요. 밑줄 잘 그어야 돼요. 그리고 이렇게 자대고 딱 긋고요. 그 다음에 딱 이렇게 핵심을 딱 표시하시고, 짧게 자주. 이걸 자꾸 찾아나가셔야 되고, 맨 마지막 그 시험 막판에는 어떻게 되죠? 요 괄호 속에서 또 한 글자만 딱 동그라미 쳐서 외우셔야 된다고요. 그래서 줄여나가는 거예요. 봅시다. 형법의 기본 개념. 네. 1교시가 지금 한 45분 지나서 시작했나요? 1교시는 저때, 9시 한 40분. 네. 1교시 마치는 걸 하고 쉴게요. 갑시다. 형법의 개념. 거기는 핵심어가 요건, 효과예요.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 밑줄 자로 나눠드렸으니까 밑줄 나중에 그으셔도 되니까 일단 들어두시고 쭉 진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범죄 성립 요건과 그에 대한 법적 효과로서의 형사제재를 규정한 법규의 총칙이다. 이 말은 이거예요. 요건하고 효과 아닙니까? 그러니까 요건은 범죄고 효과는 형사제재다. 형사제재에는 형벌과 보완처분이 있다. 그리고 이제 요건에 해당되는 범죄를 연구하는 게 범죄론이고, 그 다음에 효과의 형사제재를 연구하는 게 형벌론이에요. 우리는 뭘 할까요? 범죄론만 하면 끝나요. 범죄론만 하면 형벌론 한 10% 돼요. 범죄론 90%예요. 여러분들이 이제 할 거는 범죄가 뭐냐예요. 범죄가 뭐냐. 민법하고 전혀 다른 얘기거든요. 전혀 다른 얘기예요. 그러니까 민법 생각하지 마세요. 채무불이행, 불법행위 이런 거 생각하지 마시라고요. 그러니까는 범죄 형벌인데 형벌론은 10% 정도, 범죄론은 90% 정도 되는데 형벌론은 특히나 2차 시험에 나오진 않아요. 그런데 1차 시험에 나와요.
한 두 문제 정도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걸 잘 하셔야 되고, 이거예요. 이건 이제 우리가 하게 되는데 범죄론 주로 처음부터 끝까지 범죄론이에요. 그거 자 가죠. 그래서 거기 핵심은 요건, 효과, 요건은 범죄, 효과는 형사제재 그렇게 돼 있다고요. 그 다음에 협의형법, 광의형법. 협의형법 뭐라고요? 형법이라는 명칭이 붙여진 형법전. 여러분들 뭐 법전 안 가지고 다니잖아요. 그죠? 1차 때는 법전 안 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 법전 있죠. 그게 협의형법이에요. 그걸 형식이라고 그래요. 형식은 껍데기잖아요. 법전은 만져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형식적 의미의 형법이에요. 그리고 근데 이제 광의 먼저 보죠. 광의 보십시오. 광의형법은 명칭, 형식 불문이에요. 범죄, 그에 대한 법적 형벌 보완 처분. 핵심은 범죄 형벌 보완 처분이에요. 거기 여기 표시해보세요. 범죄와 형벌 보완 처분. 이런 식으로 범죄 괄호, 형벌 보완 처분의 괄호. 나중에 밑줄은 여러 번 그으시고. 명칭, 형식 불문, 범죄와 그에 대한 법적 효과로서 형벌 보완 처분을 규정한 모든 법규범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죄, 벌이에요. 도스토옙스키의 죄와 벌이에요. 우리가 배우는 건 죄와 벌이에요. 그죠? 소설은 안 하지만. 예. 그리고 그 다음에 실질적 의미의 형법이 있죠. 그러니까 이 광의형법이 실질적 의미의 형법이에요. 그러면 그건 뭐라고요? 협의 플러스 특별형법이에요. 협의는 뭔데요? 아까 형법 전이었죠? 특별형법이 따로 있겠죠? 그게 뭐예요? 폭력행위 등 처벌하는 법률, 국가보안법, 행정형법으로 도로교통법, 조세범 처벌법, 각종 법률의 형사처벌 규정, 상법의 뭐 납입 가장죄 이런 거 나중에 하게 돼요. 그렇고요. 그 다음에 다시 협의형법 올라가 보십시오. 협의형법에 형법 전에는 둘째 줄요. 형법 전에는 실질적 의미의 형법에 포함되지 않는 것도 포함되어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질적 의미의 형법이 뭐라고 그랬죠? 아까 우리가 괄호친 게 뭐라고 그랬죠? 범죄, 형사제재 그랬죠? 범죄와 형사제재. 그러니까 죄와 벌로 안 돼 있는 것도 있다 그 말이에요. 협의 형법에는, 형법이라는 법전에는 죄와 벌로 안 돼 있는 것도 있다. 그게 뭔데요? 보세요. 친고죄 고소, 양형의 조건, 형의 집행, 형의 실효 이런 것들은 죄는 뭐고 벌은 뭐다 이렇게 안 돼 있다고요. 예. 그러니까 고소가 없으면 공소 제기할 수 없다라는 게 이제 친고죄의 고소란 말이에요. 고소를 해야 검사가 공소, 소를 제기한다라는 건데요. 그러니까 그거는 뭐 그러면 그 고소는 저거 죄고 뭐 공소 제기는 효과냐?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소는 뭐 죄고 뭐 공소 제기는 벌이냐? 그렇지 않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죄와 벌로 안 돼 있다는 거죠. 그게 친고죄 고소예요. 양형의 조건이라고 돼 있죠. 그거는 저기 페이지 적어두시죠. 767 적어두시고, 그리고 이제 제 강의의 또 특징은 페이지를 적어요. 앞뒤로. 앞뒤로 페이지를 적기 때문에 적어두시고 앞뒤로 크로스해서 자꾸만 들춰보세요. 767 적어두시고요. 767. 그러면 767 넘어가실래요? 아니 느닷없이 왜 갑자기 뒤에 767을 정신없게. 그렇죠? 뭐 이런 정신없는 강의가 다 있어 이러면서 767 가셔가지고 51장 보십시오.
양형의 조건이라고 그 조문 제목이 되어 있나요? 표제어가 형을 정함에 있어서는 다음 사항을 참작하게 된다. 범인의 연령, 성행, 지능, 환경, 피해자 등 관계, 범행의 동기, 수단, 결과, 범행의 정황. 그렇게 되어 있나요? 이거 죄는 뭐고 벌은 뭐죠? 안 그렇게 돼 있죠? 그리고 구조가 안 그렇게 돼 있죠? 근데 뭐 저기 절도죄 같은 경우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타인의 재물을 절취한 자는 6년 이하의 징역 또는 1,000만 원의 벌금에 처한다. 이거는 타인의 재물을 절취한 자는 요건이죠. 그러니까 6년 이하의 징역 또는 1,000만 원의 벌금에 처한다. 이건 벌이죠. 죄하고 벌로 돼 있단 말이죠. 사람을 살해한 자는 사형 무기 또는 5년 이상의 징역에 처한다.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사람을 살해한 자는 사형 무기 또는 5년 이상의 징역에 처한다. 이렇게 돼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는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다시 거기 페이지 적어두세요. 5페이지하고 767 페이지 적어두시고, 이건 연습하는 거예요. 중요한 거 아니에요. 시험 안 나와요. 근데 이제 책 정리하는 연습 삼아 한번 해보는 거예요. 5페이지하고 767페이지하고 크로스해서 적어두시고 갑니다. 그래서 협의 형법 다시 5페이지 가셔가지고 셋째 줄, 형식적 의미의 형법이 모두 실질적 의미의 형법이 되는 것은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형식적 의미의 형법, 양형의 조건, 이게 전부 다 실질적 의미의 형법인 죄와 벌인가요? 아니라고요. 그렇죠? 됐고. 그 다음 질서위반법, 그것도 역시 시험 안 나오겠죠. 이런 거 고민하지 마세요. 확 지워버리고 넘어가서 개념. 질서위반법이 뭐죠? 질서위반한 거죠, 뭐. 그래서 행정법규 위반이죠. 정지선 위반이다. 도로에 침뱉었다. 도로에 침뱉한 자는 사형 무기 5년 이상의 징역에 처한다. 너무하죠. 그러면 안 되겠죠. 네. 침뱉은 자는 저기 혀를 자른다. 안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는 질서위반 행위에 대해서 질서벌의 일종인 범칙금, 과태료 부과 등으로 규율하는 법칙이에요. 그러니까 벌금이라든가 또는 뭐 그러니까 징역이라든가 이런 형벌을 부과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가 나와있죠. 범칙금 납부 통고 처분해가지고 도로교통법에, 그다음에 경범죄 처벌법 같은 것들이 있는데 연역 보십시오. 그건 왜 그렇다? 둘째 줄에 형벌 규정의 남용을 막고, 그다음에 법원의 업무 부담을 경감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침뱉은 자를 전부 다 구속했다. 법원은요, 일 못해요. 사람 죽인 자도 제대로 재판 못해요. 그렇죠?